안녕하세요. 산타는 뽀야예요. 오늘은 11개를 준비했습니다. 11개체를 준비했는데요. 오늘도 골고루 준비했어요. 그 중에 1번 영지예요. 영지. 중투호 영지. 자, 명명품이고요. 두 촉짜리입니다. 두 촉짜리. 자, 아주 입장도 딱 서가지고 멋집니다. 영지. 자, 1번 영지고요. 사이즈가 약 한 12cm 정도까지 나오네요. 폭도 0.6, 뭐 0.7, 뭐 골고루 나오고 있습니다. 자, 두 촉짜리 명명품 중투호 영지입니다. 자, 녹대비도 아주 좋습니다. 녹대비도 좋은 영지, 중투호 영지입니다. 자, 두 촉짜리 1번이었고요. 그 다음은 뭐 잘 아시는 1월화예요. 자, 두화소심 1월화 한 촉짜리고요. 자, 사이즈는 10cm 정도에 폭이 약 한 0.8까지 나와요. 자, 모두 다 잘 알고 계시는 이쁜 1월화 두화소심 1월화입니다. 자, 한 촉짜리 1월화 2번이었습니다. 자, 그리고 명패에 입변황호라고 써있는데 입변황호 꽃줄이 황색으로 잘 들어가 있습니다. 자, 호줄이 황색으로 잘 들어가 있는 입엽성의 황호. 자, 한쪽짜리고요. 19cm 정도까지 나오네요. 19cm에 폭이 약 한 0.8, 0.8까지 나와요. 자, 입변성 황호, 호줄이 황으로 잘 들어가 있습니다. 자, 한쪽짜리 황호 3번이었습니다. 자, 그리고 이것도 명명품이에요. 주금화 주금보입니다. 아주 이쁜 주금보. 자, 22cm에 폭이 약 한 0.8까지 나와요. 주금화 중에서도 아주 멋진 그런 화양과 색을 가지고 있는 그런 개체죠. 주금보. 자, 한쪽짜리 작이 상당히 좋습니다. 22cm에 폭이 0.8까지 나오는 멋진 주금화 주금보입니다. 자, 4번이었어요. 그리고 자, 이번엔 5번입니다. 5번. 이건 무명품인데요. 아, 멋지네요. 설백복륜이에요. 설백복륜. 이것도 입변성 그런 설백복륜이에요. 설백 편말에 설백호복륜이라고 써있네요. 아, 호줄도 가 있군요. 자, 설백호복륜 이쁘네요. 자, 아주 이쁜 설백호복륜. 입변성 설백호복륜은 13cm 정도의 폭이 0.9까지 나와요. 자, 설백호복륜. 자, 5번 한쪽짜리 멋진 설백 호복륜, 입변성 설백호복륜 5번이었습니다. 자, 그리고 이번엔 명명품이죠. 화성. 자, 주금화 화성입니다. 촉수가 두 촉이에요. 아주 짱짱하게 생긴 그런 화성인데요. 이거 같은 경우도 20cm 정도의, 20cm가 아니구나. 화성이 이거는 13cm 정도의 폭이 0.8 정도 나오네요. 자, 두 촉짜리고 아주 짱짱하게 생긴 주금화 화성 두 촉짜리 13cm 정도의 폭이 0.8 정도 나오는 두 촉짜리 주금화 화성은 6번이었습니다. 자, 6번이었고요. 그 다음은 7번 홍화 화랑입니다. 홍화 화랑. 아주 홍화반이 잘 들어가 있는 그런 서반이 아주 잘 녹아 있습니다. 자, 7번 홍화 화랑입니다. 20cm 정도에 약 0.8 정도 나와요, 사이즈가. 그리고 신화가 또 하나 튼실하게 하나 달려 있습니다. 자, 한 촉짜리, 한 촉에 신화 하나 붙어 있는 멋진 홍화 화랑입니다. 이것도 역시 자기 굉장히 좋습니다. 자, 한 촉짜리 화랑은 7번이었습니다. 자, 그 다음은 자, 8번입니다. 8번은 또 무엇이냐? 자, 무상 황산반 호화죠. 무상. 전에도 한번 올린 적이 있었는데 이것은 한 촉에 또 신화 하나가 멋지게 붙어 있군요. 자, 황산반 호화. 자, 8번 황산반 호화 같은 경우에는 13cm 정도의 폭이 약 한 0.7 정도 나와요. 이게 잘 안 잡히네요. 한 촉에 신화 하나 붙어 있는 황산반 호화 무상입니다. 무상. 무상 명명품이고요. 자, 8번 무상 한 촉에 신화 하나 13cm에 0.7 정도 나오는 황산반 호화 무상은 8번이었습니다. 자, 그 다음은 9번입니다. 9번. 9번은 주금소심이죠. 대명소. 아주 이쁜 그런 소심, 주금소심. 자, 멋진 주금소심 대명소예요. 자, 이것도 역시 서반이 잘 들어가 있습니다. 자, 주금소심 대명소. 자, 이거 같은 경우에는 15cm 정도의 폭이 0.4 정도 나와요. 자, 주금소심의 대명소면은 아주 멋진 그런 개체로 많은 사랑을 받고 있죠. 자, 주금소심 대명소 15cm에 폭이 약 한 0.4 정도 나오는 한 촉짜리 주금소심 대명소입니다. 자, 대명소는 9번이었습니다. 자, 그 다음은 10번입니다. 10번. 10번은 잘 아시는 북극성이에요. 수채색설 북극성. 자, 이거 같은 경우에는 북극성은 약 한 24cm에 폭이 0.67, 0.67까지 나오는 것 같아요. 북극성, 수채색설 북극성입니다. 아주 이쁜 그런 수채화죠. 거기에 또 색설까지 겸비한 멋진 그런 개체입니다. 북극성. 자, 24cm에 0.6에서 7 정도가 나오는 수채색설 북극성은 10번입니다. 10번. 자, 10번 북극성이었고요. 그 다음은 자, 마지막입니다. 11번. 11번 같은 경우에는 두화입니다. 두화. 자, 두 촉짜리고 두화 사진 올라가거든요. 한번 보시고 아주 이쁘고 귀여운 그런 두화입니다. 자, 두 촉짜리고요. 튼실합니다.
자, 이거 같은 경우도 12cm 전후에 약 폭이 0.9 정도까지 나와요. 자, 12cm에 0.9 정도까지 나오는 두화. 자, 두 촉짜리고요. 이거 같은 경우도 12cm에 0.9 그 정도가 나오는데 아주 튼실합니다. 짱짱한 그런 성질을 가지고 있고요. 11번이 11번은 두화. 자, 두화. 11번 두화는 12cm에 0.9 정도 나오고 두 촉짜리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11가지 개체를 다 보셨고요. 이 중에 마음에 드시는 거 저한테 연락 주십시오. 자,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